뭐 잡을까, 뭐 잡을까?
잡았다, 잡았다.
끝에 거.
끝에 거. 요거 아니 뽑아놔야죠, 그쵸?
옆에 꼭 붙어 있는 거.
잘하셨다.
우선 그림이 오!
어? 뭐야?
어? 왜?
봐도 이거는 둘이 함께 큰 미래의 아이가 있고 가정을 이룬다라는.
애도 둘이.
지금 진짜로.
진짜로.
근데
그리고 여자분이 뽑으신 카드는 약간 우럭이 있어요.
있어! 야, 나 이거 나 줘!
아니, 봐봐.
야!
잔에 우럭이 있어.
아니, 이거 우럭 있어.
잔에 우럭이 있어.
나 별명 맥이야.
와! 아니, 나 소름 끼쳤어. 우와!
어딨어?
잠깐만, 제
오!
오! 이거 진짜 카드로 봤을 때 너무 좋아. 자, 어떤 심리인지 볼게요.
네.
솔직한 애정 표현으로 자신의 모습대로 살아간다. 애정을 사물이나 돈, 식사 등으로 표현한다. 아까 쏘신다고 그랬잖아. 아까 계산한다고 그랬잖아.
애정을 표현한 거야?
아까 계산한다고 그랬잖아. 이 애정을 돈으로 표현하는 거야.
아니야. 두 번째가 두 개가.
이거 내 카드? 내 카드?
진짜 소름 끼친다.
아니.
영원한 사랑이라 느낀다. 상대와 진심으로 통하는 사이. 새로운 가족의 탄생! 혼약! 행복한 가족!
이거 이거는
진짜 소름.
와.
짜고 한 게 아니잖아.
와! 와!
그리고 여자분이 뽑으신 카드는 약간
뭐야?
둘이 이런 표정이 나왔다는 건 뭐야?
잠깐만.
아, 이거는 나 잘못 뽑은 거 아니야?
내가 읽어드릴게. 이게 이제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넓은 마음이에요. 모든 걸 다 받아들이겠다. 즉 상대를 생각한 마음이 육체적인 관계로 발전한다.
어머야, 웬일이야?
육체적인 관계로 발전한다. 둘이 너무 좋다. 이거는 각자 서로가 뽑은 거를 갖고 계세요. 서로.
예.
정말로 이거는 좋은 기운이 있는 느낌이니까 서로가 뽑은 카드를.
아, 근데 어떻게 여기 물고기가 딱.
아, 진짜 카드가 아니 우리도 기분 좋아. 너무 너무 잘 나와서.
좋아, 좋아.
저희 죄송한데 타로비는 따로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서비스 비용이
이거는 건당 달라요.
네.
우리가 기도도 해드릴 테니까. 홍슨 부부가 기도도 해드릴 테니까.
이거는 제가.
네, 마무리하세요.
예.
나가려고 이제 정말 둘만의 시간을 주려고.
그래, 좀 나가 있어.
그래, 잘했다.
아니, 화장실 좀.
화장실.
지금 저 상준이는 은근히 반했을 거야.
약간 이렇게. 아, 웃고 싶다, 좀 즐겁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어도 되니까 뭐, 예, 언제든지 뭐, 필요하시면 연락.
난 상준이 좋아. 상준이.
매력 있어요. 엄청 매력 있어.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서 앞으로 이제 만나가면은 아, 내가 만났던 사람들은 웃긴 게 아니었구나. 예, 이렇게 생각이, 예.
어. 어.
아, 이게 행복이구나라는 거를.
음.
예. 제가 지금 너무 행복하니까 또 행복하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어.
예.